저는 드론을 좋아합니다. 영상에서도 드론을 쓸 기회가 있으면 항상 쓰려고 했었고, 그래서 이때까지 드론도 많이 날려봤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드론은 이 디제이아이 매빅 프로예요. 이거 한 삼 년 전에 나왔고 제 것도 아니고 사실 영환이 거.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조작 쉽고 화질 좋고 날려서 잊어버릴 뻔한 상황에서 저한테 찾아온 경험이 몇 번 됩니다. 특히 그 제주도.
성산 일출봉 뒤편까지 날렸는데 disconnected. 배터리 십육 퍼센트 신호 잡았어 지금.
반면에 이 매빅 미니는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도 성능이 꽤 괜찮아서 잘 썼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고장났어요. 그래서 이걸 에이에스를 받으려고 하는데 에이에스가 이게 안, 안 되지 않았어? 디제이아이가 한국에서 없어져서 제가 잘 모르면 댓글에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고쳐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순수 한국 기술로 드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대됩니다. Perfect small. Wow. 와, 이게 이, 와, 엄청 가벼워. 와, 엄청 가벼워. 와, 이거 뭐지? 리모컨인가 봐. 야, 이게 드론 진짜 <laughs> 드론 진짜 조그만, 이거 보세요. 매빅이랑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가 이렇게 생겼어. 이거를 지금 읽어보니까 엄지손가락에 뭐 이런 게 있어. 이런 거를 엄, 엄지손가락 이렇게 낀 다음에 이렇게 잡고 컨트롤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나 봐, 뭐를 <laughs> 이렇게 된다고? 오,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이 링을 여기다 일 초 이상 이렇게 붙이고 있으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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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뛰니까 미쳤다. 오, 움직인다. 올라가는 거 어떻게 올라가? 아, 이렇게 올라. 와, 이거 손, 엄지손가락 올리면 올라가네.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이게 제가 지금 해보니까 조작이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올리면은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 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이거 되게 직관적인 게 좀 있네. 나가보자. 저는 지금 이 드론 비디오를 편집 중입니다. 근데 너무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어쨌든 이날 비가 와서 제가 못 날렸고요. 그래서 오늘 광나루 드론 비행장에 가서 제대로 한번 날려보자 하고 딱 가가지고 밖에서 처음으로 날리는 거니까 처음으로 딱 연습을 딱 하고 있었어. 근데 날리자마자 오!
지금 왜 계속 가?
어디 갔어요? 야! 됐다. 어디 갔어요? 야! 저
야! 저기 빠졌어.
진짜.
뭔 누, 누구한테 면목이 없다는 거야.
그거 그거 드론 사장님 댁.
제가 <laughs> 그 제가 이것도 설명서도 많이 봤는데 이분들이 저, 제가 이거 한번 리뷰하겠다고 얘기했더니 본인들 사무실로 한번 오라는 거야. 근데 제가 바빠가지고 사무실까지 못 갔거든요. 그래서 한번 instruction을 받으라고 하시, 하셨는데 아, 와, 잘난다. 쟤는 물에 안 빠지나? 아니 근데 좀 솔직히 이렇게 조작이 좀 어렵긴 했어. 그리고 좀 제 변호하자면 저 진짜 이번처럼 내가 이번처럼 매뉴얼 열심히 정독한 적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결론은 이거는 크기도 그렇고, 아 근데 카메라가 되게 궁금했긴 했는데 이거는 집에서 그냥 toy 드론용으로, 내가 지금 화질은 확인을 못했는데요, toy 드론용으로 집에서 그냥 날리는 겁니다. 그거는 이렇게 드론 같이 좀 섬세한 컨트롤이라든지 컨트롤을 완벽하게 내가 통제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그런 품목들, 그런 거는 조작의 피드백이 확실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와서 설명을 들으러
그래, 아까 얘기했어. 아니 근데 그 사실 설명서만 내가 설명서를 얼마나 읽었는데, 그리고 요즘에 무슨 설명 설명서 읽는 것도 사실 오바지. 요즘에는 다 직관적으로 탁탁탁탁 돼야지.
저한테 말 걸지 저한테
뭐 거기까지 가가지고 instruction까지 받아야 되냐고. 이거, 이거 하나 날리고 그럼 이거 사, 이거 사는 사람들은 다 거기 가서 회사 가서 뭐 그래야 되냐고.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이날은 좀 이런 날이었습니다. 드론도 물에 빠지고 리뷰도 망하고, 그리고 이날 진짜 아까 전에 차에 뒤로, 뒤에 가는 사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드론도 딱 날리러 가니까 카메라 딱 설치하니까 옆에 어떤 아저씨가 가지고 갑자기 음악 존나 크게 틀어놓고 뒤에 갑자기 자전거 탄 한때 아저씨들 나타나가지고, 진짜 제일 짱이었던 거는 제가 가서 그 너무 아까워가지고 매빅 드론을 좀 날렸거든요. 거기서 찍은 거 다 이렇게 됐어 지금. 이게 이제 드론에 들어가는 미니 에스디 카드인데 이거를 여기서 읽히려면 이 아답터를 써야 돼요. 근데 이 아답터가 한 번도 제대로 됐다 안 됐다 해서 그냥 썼거든. 근데 오늘 완전 딱 안 되네. 그러니까 진짜 오늘 하... 스트레스 받아. <laughs> 그래도 그나마 좋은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의 에피소드도 역시 스폰서가 있습니다. 코오롱 커스텀 멜로입니다.
Just a perfect day. Drink sangria in the park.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세트, 이 세트가 이번에 커스텀 멜로에서 나온 Freaker 라인입니다. Freaker, 자유로운 사람, 자유인. <laughs>
Just a perfect day.
모르겠어. 패턴이 엄청 잘 짜요. 확실히 진짜 대기업이라서 다른 게 그냥 자유인이야.
Then later, a movie too.
제가 지금 입은 스타일 보시면 바지부터 안에 그리고 아우터까지 다 FREAKER 스타일로 입고 있는데 어떤, 어떤 것 같아?
Oh, it's such a perfect day. I'm glad I spent it with you. Oh, such a perfect day.
그리고 이게 원단이, 여러분들 원단이 되게 신기합니다. 사그락사그락 소리 들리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이거 봐, 이것도 괜찮잖아. 위아래 한 벌로 그냥.
근데 진짜 괜찮기는 해요.
<laughs>
뭔가 좀 일본 그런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 나면서.
사, city boy. 어. 그리고 얘는 숏 점퍼입니다. 아까 그거의 짧은 버전인데, 와, 이거 예쁘네.
이거 괜찮아.
이게 되게 괜찮다, 이 옷이. 내가 이걸 왜 얘기를 하냐면, 아까 제가 원단이 뭐 코오롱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원단에 구리가 들어가서 요즘에 또 코로나 시국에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Anti-bacteria fabric. <laughs> 항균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마스크라고 돼가지고 여기 마스크 넣는데, 그리고 이쪽 안주머니는 전화기, <laughs> 이렇게 전화기 넣는 데도 있고. 그런데 이게 기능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세태에 딱 맞죠? 그리고 아까 전에 소연이가 얘기했는데 이게 좀 city boy 그런 것도 있대요. 제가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boy가 아니라서.
Oh, it's such a perfect day. I'm glad I spent it.
오늘도 이렇게 런업 채널을 후원해주신 커스텀멜로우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살짝 잔잔하게 city boy feel을 한번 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커스텀멜로우의 FREAKER 라인 추천드리겠습니다.
What you, what you, what you
실험 망친 박사님 같아요.
완전 개망쳤어 지금. 나 요즘에 인스타 막 키면 막 릴스에 막 벗은 여자애들 엄청 나오고 막, 막 노래 개구리고 막 그 왜 틱톡 같이 걔네가 하는 거 그거. 나는 뭐 별로 누르지도 않는데 자기도 그래 그거?
아니, 존재는 안 나와.
어, 벗은 여자애들 안 나와?
이런 거 나오는데?
와, 이러, 와, 이런 애 나오잖아.
아니, 이거 다 패션이잖아.
아니 뭐 패션이야 걔네도 나름대로. 아, 자기는 정말 자기 취향대로 나오네. 그럼 내 취향이 지금 걸린 거야?
자기 취향.
어.
음.
걸, 걸려버린네.
이거 봐, 난 이런 거 나와.
걸, <laughs> 걸렸죠?